이번 역은 인천공항 1터미널, 인천공항 1터미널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이건 한국에 뭐라고 할 수 있을까?
여기는 저희 집이고요. 지금 짐을 싸고 있어요. 이번 여행은 배낭여행이 아니라 캐리어 끌고 오랜만에 떠나는 여행이라서 그냥 가지고 가고 싶은 거나 입고 싶은 옷은 그냥 다 챙기려고 해요. 저는 짐을 쌀 때 일단 필요한 준비물 목록을 파일로 만들고 그걸 보고 집에서 물건을 다 이렇게 하나씩 거실로 꺼내와요. 일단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집에 있는 모든 짐을 다 꺼내왔고요. 엄청 많네요. 이제 이거를 종류별로 분류를 해서 넣는데 그동안 집에 차곡차곡 모아놓은 비닐들을 다 꺼내서 종류별로 넣어줍니다. 저는 옷 살 때 이런 비닐 같은 거 받잖아요. 이런 거 절대 안 버리고 다 모아놔요. 지금 엄청 쓸모 있거든요. 한번 그러면 패킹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중요해요. <laughs> 이게 뭐냐면 알디콤이라고 숙취해소 음료입니다. 이태리 가서 와인 마셔야 되니까 속 안 좋을 때 먹을 수 있는 반하사심탕 알약으로 된 거 준비했고요. 제가 좀 피로할 때 머리가 아픈 편이에요. 그래서 항상 두통약 챙깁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 <laughs> 숙취해소제고요. 이거는 멀티비타민. 이거랑 오쏘몰이랑 그다음에 제가 따로 챙긴 것들, 혹시 몰라서 대일밴드. 근데 여름에 물놀이 가는 그 동남아 가시는 분들이 챙겼으면 좋겠는 게 방수밴드더라고요. 제가 저번에 멕시코 갔을 때 미니가 한번 손을 크게 베었는데 피가 많이 났어요. 근데 방수밴드를 못 구해서 그 상처가 난 상태에서 계속 물에 들어가니까 잘 안 나왔거든요. 근데 현지에서 찾으려고 하니까 잘 찾을 수가 없어서 동남아 물놀이 여행 가시는 분들은 그냥 밴드보다 꼭 방수밴드 챙기는 걸 추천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안전하게 뭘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꼭 챙겨 다니는 건데 제가 처음 이걸 살 때만 해도 굉장히 구하기 어려웠는데 요즘은 다이소 가면 다 있더라고요. 바로 이거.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에 연결하고 그다음에 여기 반대는 이렇게 머리끈을 하나 걸어놔요. 그래서 손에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어디 다닐 때 이렇게 핸드폰을 잡고 다니는 거예요. 그러면 누가 내 핸드폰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고무줄이 늘어나서. 그리고 손에서 놓쳤을 때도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떨어지지가 않아요. 요 TSA 자물쇠랑 와이어예요. 자물쇠는 이제 호스텔 같은 데 갈 때 사물함 잠궈야 되니까 꼭 챙겨 다니고, 이 와이어는 이번에 가는 이탈리아에서 기차에서 항상 소매치기를 많이 한다고 해요. 그러면 내 캐리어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얘로 묶어놓는 거야. 자전거 묶어놓듯이. 또는 호스텔 가면 얘를 빨랫줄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굳이 안전을 위한 물품이 아니더라도 이거 두 개는 항상 꼭 챙겨 다닙니다. 복대인데 제가 예전에 한 6, 7년 전에 남미 여행 갔을 때는 이걸 가지고 다녔어요. 실제로 차고 다니기도 하고. 근데 이번에 멕시코를 다시 가보니까 현금 쓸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. 써도 항상 조금씩 뽑아서 계속 쓰다 보니까 현금 자체를 많이 안 들고 다녀서 복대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누가 주면 쓰세요. 멀티 어댑터, 이거 예전에 받은 건데 KT에서 모든 나라를 다 쓸 수 있어요. 스포츠 타올. 이거 쿠팡, 네이버 이런데 에구에구라고 치면 나오거든요. 이게 금방 젖고 금방 말라요. 습식 타올이에요. 그래서 이게 빨기가 편해서 장기 여행할 때는 이게 진짜 최고예요. 호텔 안 가고 호스텔만 갈 때는 수건 안 주잖아요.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쓰고 그냥 한번 닦고 그대로 말리고 한 2, 3일에 한 번씩 바디워시를 한 번씩 빨아주고 이러면 계속 쓸 수 있어요. 저는 이거 <laughs> 진짜 제가 대학생 때 쓰던 백팩인데 백팩이 꼭 필요해요. 에코백보다. 비행기 탈 때 백팩에 그냥 이것저것 다 쑤셔넣는 게 최고예요. 특히 이동할 때. 에코백에 넣으면 일단 어깨가 아프고 많이 못 넣고, 그리고 하나 더 백팩이 왜 필요하냐면 얘가 이렇게 납작해지잖아. 이동하지 않을 때는 그냥 얘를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가방에 넣어놔요. 그 다음에 언제 꺼내냐? 집에 갈 때 선물 잔뜩 사야 되거든요. 그때 얘를 딱 꺼내가지고 여기에다가 잔뜩 선물을 채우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이제 편하려고 가지고 다니는 물건들. 첫 번째, 빨래 집게. 보통 호텔을 가도 옷걸이만 주지 이런 빨래 집게를 주지 않잖아요. 그래서 속옷이나 양말 넣을 때 되게 불편하거든요. 빨래 집게 있으면 편하고, 그다음에 옷걸이. 옷걸이 안 주는 호스텔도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옷걸이 저는 꼭 하나씩 챙겨 다녀요. 과도. 망고 먹을 때 필수죠.
그리고 솔직히 배낭여행을 한다 그러면 그냥 비는 맞고 다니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요. 짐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그래서 캐리어를 끌고 가는 여행이니 양산 겸으로 우산을 하나 챙겨갑니다. 항상 음식을 잘 사 먹지 않고 해먹는 편이기 때문에 도시락도 많이 싸거든요. 한 번씩 투어 가거나 이럴 때. 그래서 숟가락 같은 거 챙기고, 그다음에 젓가락이 꼭 필요할 때 있어요. 예를 들어 라면 먹을 때는 꼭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호스텔 같은 데 가면 포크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나무젓가락도 몇 개 들고 갑니다. 수영복입니다. 저는 예전에는 여름나라 갈 때만 꼭 수영복을 챙겨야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딜 가나 바다나 호수는 있잖아요. 이탈리아만 가도 호수가 되게 많고 호수에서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. 근데 그럴 때 수영복이 없으면 물에 뛰어들 수가 없어. 약봉지. 오케이 구글, 노래 멈춰. 스탑. 와, 그냥 스냅 다 취소하자. 무슨 의미가 있어?